자, 영재교육원 입시 대비 문제. 자, 두 번째 이야기 살펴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이 있대요. 자, 보이죠? 자, 근데 리을 디귿 위에다가 리을 미음과 어, 미음 디귿의 비가 오, 오 대 사가 되도록 그런 이야기죠. 미음을 찍었어요. 미음을 잡고 니은하고 연결을 했어요. 그렇게 될 때 가와 나의 넓이의 비가 어떻게 된다? 그렇죠. 팔 대 삼이 되더라 그런 이야기네요. 팔 대 삼이 되더라. 자, 그랬을 때 기역 리을 위에 부분이죠. 윗변. 그 다음에 니은 디귿 아랫변이죠. 자, 이 길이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보자. 그리고 기역 리을과 니은 디귿의 길이의 합이 얼마가 된다? 백삼십이다. 그랬을 때 각각의 길이가 어떻게 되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가 지금 리을 미음과 미음 디귿의 길이의 비가 오 대 사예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어, 선을 하나 그을 건데 보조선을 하나 그어 봅시다. 여기 니은으로부터 리을까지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어, 여기, 여기를 우리가 기역, 어, 기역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자, 여기를 우리가 A라고 합시다. A. 그 다음에 여기를 B라고 합시다. 자, B하고 나하고 비교를 해봅시다. 자, 두 삼각형은 어때요? 두 삼각형은 그쵸? 높이가 같아요. 그죠? 높이가 같고 그 다음에 어, 어, 밑변의 길이만 오 대 사죠. 따라서 우리가 삼각형에서 알고 있는 게 있죠. 어떤 거요? 가장 중요한 이야기 중에 하나죠. 자, 높이가 같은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이죠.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의 삼각형의 넓이의 비죠. 그죠? 자, 넓이의 비는 뭐와 같다? 넓이의 비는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다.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다. 라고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요 이야기가 가장 중요한 거죠. 이 문제에서 우리가 생각할 건 바로 이거죠. 다시 말해서 B하고 나는 어, 높이가 같고 밑변의 길이의 비가 오 대 사니까 말하자면 다섯 칸, 네 칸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예요. 근데 가와 나의 넓이의 비가 팔 대 삼이다 그런 이야기죠. 팔 대 삼이다. 근데 오 대 사니까 우리가 어, 비를 좀 맞춰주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나의 넓이를 우리가 열두 칸이라고 하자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면 오 대 사가 돼야 되니까 삼 곱했으니까 여기는 열다섯 칸이 돼야 되죠. 열다섯 칸. 열다섯 칸이 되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지금 색칠한 가와 색칠한 나 부분의 넓이가 팔 대 삼이 돼야 돼요. 근데 삼에 해당하는 게 십이예요. 따라서 여기는 얼마가 돼야 돼요? 둘이 합하면? 그쵸. 이십사가, 어, 사를 곱했으니까 사, 팔, 삼십이가 돼야 돼요. 삼십이. 그 중에 얘가 십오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요? 그러면 십칠이 되는 거죠.
즉 A 부분의 넓이가 얼마예요? A 부분의 넓이가 십칠이 되고 열일곱 칸이란 뜻이죠. 자, B라는 부분의 넓이가 얼마가 돼요? 십오가 돼요. 그 다음에 나에 해당하는 부분이 얼마가 되냐면 십이가 되고 A와 B를 합친 게 가 부분이죠. 가가 넓이가 삼십이라는 이제 이런 부분이 되는 거죠. B로 따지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봅시다. 이 기역, 니은, 리을 요 삼각형하고 아래쪽에 있는 니은, 리을, 디귿 두 삼각형도 어때요? 높이가 같죠. 높이가 같아요. 높이가 같은데 따라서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뭐와 같다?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다. 그런 이야기요. 자, A가 몇 칸이에요? 열일곱 칸. A가 열일곱 칸, 둘은 더하면 십오, 십이 더하면 어때요? 스물일곱이죠. 이십칠이에요. 즉 밑변의 길이의 비가 십칠하고 이십칠이다 라는 뜻이죠. 십칠 대 이십칠이다. 따라서 선분 기역 리을과 선분 니은 디귿의 길이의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라. 어떻게 했어요? 십칠 대 이십칠이구나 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둘이 합친 게 얼마예요? 백삼십이죠. 따라서 둘이 백, 합친 게 백삼십이니까 백삼십이를 우리가 이 몇 칸으로 나누면 돼요? 어, 몇 칸이요? 마흔네 칸으로 나누면 되죠. 그죠? 자, 백삼십이를 마흔네 칸으로 나누면 되니까 한 칸의 크기가 얼마가 되겠어요? 삼이 되겠죠. 그죠? 자, 따라서 그러면 선분 기역 리을의 길이는 열일곱 칸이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 십칠 곱하기 삼 하니까 얼마가 돼요? 그쵸? 오십일 센티미터 그런 이야기네요. 자, 그러면 선분 니은 디귿은 어때요? 선분 니은 디귿은 선분 니은 디귿은 스물일곱 칸이니까 스물일곱 곱하기 삼이죠. 자, 팔십일이 되겠네요. 팔십일 센티미터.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두 번째 문제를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밑변의 길이의, 길이의 비와 같다라고 하는 이 내용을 이용해서 자, 십칠 대 이십칠 그리고 각각의 길이가 오십일 센티미터, 팔십일 센티미터. 자, 이렇게 우리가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